안녕하세요. 미추홀 시민리포터 육 학년 이혜민입니다. 오늘은 학골 벚꽃 축제가 있는 날인데 비가 와요. 오전에 비가 오고 갠다고 하니 구경해볼까요? 비가 와서 더욱 분주한 축제 준비 현장입니다. 이 학골 벚꽃 축제는 주민들과 함께 축제를 맞았다고 합니다. 버스킹 공연이 이어졌습니다.
어둠이 짙은 저녁 하늘.
이제 풍물단 차례입니다. 미추홀 구청장님과 내빈 축사입니다.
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미추홀구청장 이영훈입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
부터 제이십 회 학골 벚꽃 축제를 개회합니다.
이제 무대가 시작됩니다. 다음은 주민참여 제기차기 대회입니다. 열심히 하고 계시네요. 투호놀이 사람들이 너무 재밌어 하더라고요. 행운권 추첨 빠질 순 없죠. 먹거리도 정말 많았어요. 콜팝, 닭꼬치, 그리고 뭐 닭강정, 번데기도 있었고요. 탕후루까지 엄청 많았어요. 이십 회 학골 벚꽃축제는 지역들의 소통을 할 수 있고 지역의 경제를 활성화시킬 수도 있어요. 꼭 한번 놀러 오시는 거 강추드려요. 그럼 안녕!